안녕하십니까, 양손잡이 채널 구독자 여러분, 이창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오늘은 보수의 비결이라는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전국에 계시는 업계 최고의 고수님들을 만나서 그 비결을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첫 시간으로 우리 회사 최고의 지점장님이시고요. 출근 인원 백 명, 초대형, 네, 어, 그렇습니다.
백 명.
출근 인원 백 명이고요. 초대형 지점, 대구 본부의 자랑, 구미 지원단의 우리 구미스타 지점 이은자 지점장님을 만나 뵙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와, 이름 잘 지었네.
예, 구미스타입니다.
구미스타. 구미의 스타.
예. 어, 대담자로 우리 마케팅 역량 강화팀의 윤창호 코치님을 소개드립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예, 윤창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자, 지점장님, 그 간단하게 우리 구미스타 지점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아, 우리 스타 지점요?
예.
어, 현재 재직 구십팔 명입니다.
와,
어, 구십팔 년.
아, 구십팔 명이고요.
아, 두 명이 오죠, 맞네요.
두 명만 더 하면 백 명이네.
해야죠. 다음 달에 이제 백 명 가야죠.
<laughs> 아, 다음 달에 백 명.
음,
예.
<laughs> 우리 확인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현재 우리 에프비 소장님이 세 분 계시고,
음,
음,
어, 최근에 구월 달에 에스엠 한 분 또 위임하셔가지고 네 분 해서 총 일곱 분입니다.
그럼 에스엠이 네 명이네, 그죠?
그렇죠.
업적은 얼마 정도 하시는데?
업적은 모르겠어요. 평균 한 육천 정도는 하는 것 같아.
거의 매달.
육천만 원.
예, 육천 정도.
야,
지난달에 조금 육천에 이백 모자란 것 같고.
주로 많이 파시는 상품.
저희 지점의 최고 강점이 옛날에는 씨아이 보험이었거든요.
네.
지금,
씨아이 보험이었다가 최근에는 건강 플러스, 어,
음, 음,
음,
건풀이라고 이야기하죠.
건강 플러스 상품.
예전에 그 지점장님 씨아이분 강의하시는 거 저도 지점장 할 때 많이 봤어요.
아, 예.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제가 씨아이 보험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예. 예.
그,
또 씨아이 보험을 혜택을 봤으니까.
아, 혜택을 보셨네?
예. 예, 혜택을 봤죠.
어, 그 뭐
어떤 말씀이신지.
아,
깊은 얘기가 또.
예.
제가 또 십 년 전에 그 갑상선 암 진단을 받아가지고 최초에 나온 씨아이 보험은 갑상선 암 진단비도 다 나오니까
음, 아,
야, 그러면 진단비를 받으셨네요.
어, 받았죠.
납입 면제도 되고.
납입 면제도 되고 참.
그렇죠.
음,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씨아이에 미쳤죠.
아, 그렇구나.
예, 예.
본인이 그걸 경험하고 난 이후에 필이 꽂혔네, 그죠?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씨아이에 대해서 연구도 좀 많이 하고, 어, 에프피 눈높이에 어떻게 또 설명을 하면 좀 쉽게 설명을 할까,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했죠.
음, 음.
음,
예.
자, 근데 오늘은 저는 이제 이 영업적인 것도 있지만
네.
예, 예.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저희도 지점장을 해봤잖아요, 그죠?
음, 예, 예.
제가 알기로는 구미 스타를 처음 이렇게 처음 부임하셨을 때 뭐 한 삼십 명대 초반?
네네.
그 정도 재적이었다고 들었는데
예, 그, 한 그 정도 됐던 것 같아.
음,
어떻게 세 배 이상을 이렇게 불리셨는지, 조직을 키우는 게 쉽지 않은데 뭐 어떻게 recruiting을 하셨길래 뭐 노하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네네.
네, 맞습니다.
또,
어떻게 서른 명을 백 명으로 이렇게 불려요?
<laughs>
저희들 지, 지점장 해보셨죠?
예, 맞습니다.
그런 적 있습니까?
어, 아,
열 명이라도 <laughs> 받았을 때, 처음 부임했을 때
어,
어,
열 명을 불리면 잘한 거잖아요.
어.
정확하게 사십구 명까지는 해봤습니다만.
예. 옛날 얘기만 자꾸 하고
아이고, 어,
<laughs> 옛날 얘기.
다녀요. <laughs>
아이고, 뭐 대단하셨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코치님 하고 계시지.
예.
<laughs> 아니.
그래서 분명히 이, 여기에는 노하우가 있을 것이다.
예, 예. 예,
음,
저는 확신이 들어요.
예.
사람을 일단 들어와서 정착을 시켜야 될 텐데 남아있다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사람도 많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뭐 비결이 있습니까?
예, 예. 저는 비결이라고는 이야기하기는 그런데, 어, 사실 첫 번째는 이제 제가 같은 여자 입장이니까, 예, 예.
예. 아, 같은 여자다. 음.
성이 같으면 아무래도 그 사람을 이해하기가 쉬워요.
음,
어, 동성이라서
우리 남자 지점장들 보다가.
음,
오케이.
그죠?
예.
어, 그래서 이제 먼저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여성에 대해서.
음,
어, 그렇게 하면서 저는 recruiting이 그래 어렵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어, 진짜.
지금도, 지금도 그래요?
예, 지금도
그럼 제일 쉽다, 어떻게 보면.
쉬운 것 같아요. 그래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어, 되게 충격적인
음,
예, <laughs>
말씀이신데,
네.
충격적인 말은 아니고, 예,
지금 혹시 지점장들이 들으면, 다른 지점 들으면
아, 듣고 계시다가.
욕할 수도 있겠지.
소위 요즘 말로 뭐 없다 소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예.
근데 저는 지점에 오게 만들어야 되는 게 첫 번째잖아요.
음, 맞습니다. 예.
일단 후보가 지점으로 와야지 뭐 우리가 뭐 그 후보를
음,
음,
진짜 꼬시든 뭐, 어? 어떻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음, 네,
지점에 오게 한다.
그렇죠. 이제 지점에 오게 하는데, 어, 코치님이 보셨다시피 이제 우리 후보님들이 지점에 왔을 때,
예,
음.
예.
아, 이 지점이 되게 깨끗하네.
어, 깨끗했어요.
음. 화분도 엄청 많고.
예, 예, 굉장히 정돈이 많이 돼 있네.
음.
보험회사라 하면은 대부분 자기들이 상상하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막상 이제 지점에 왔을 때 그 지점의 분위기에 되게 만족해요.
음,
지점 분위기.
예, 예. 그 저는 사실 그 지점 꾸미기 요게 이제 신경을 좀 되게 많이 쓰는 편이에요.
음,
음,
어, 어차피 이제 우리 에프피님들 후보님들을 지점으로 모시고 오셔야 되잖아.
예.
네.
뭐 회사에서는 밖에 나가서 뭐 카페에서도 해라 뭐 이야기하는데 저는 우리 인프라가 너무 좋은데 굳이 밖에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좀 기선제압도 가능할 것 같고.
그렇죠. 예.
음,
그리고 당연히 예를 들어 우리가 그분을 같이 일하려고 만나는데 우리 거를 보여주는 게 맞죠. 근데 굳이 뭐 밖에 뭐 카페 분위기, 그 분위기만 좋겠죠.
음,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맞습니다.
일단 사람을 그러면 데리고 왔을 때 만족할 만한 분위기 형성을 한다.
예. 예. 그렇죠. 일단 첫인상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첫인상.
그죠? 그러면 지점에 딱 들어섰을 때, 이야, 이 뭐 보험회사 지점이 뭐 이래?
그,
음,
하원이야? 뭐 이 정도로.
어, 오케이. 근데 그것만 가지고 이렇게 recruiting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아니죠. 그래서 저는 실제로, 어, 회사의 공식적인 건 사실 아닌데, 저는 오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음,
오티를.
음, 오리엔테이션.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실제 이제 그분들이 왔을 때 먼저 친해져야 되니까
음.
네,
같이 스킨십도 좀 하고, 어?
음.
스킨십 요즘 조심하셔야 되는데.
근데 여자여서 괜찮아요.
<laughs>
아, 아, 제가
어.
아, 맞습니다.
착각했습니다. 동성.
같은 여자여서 저는 상관이 없어요.
<laughs> 아,
그래서 항상 저는 후보 옆에 딱 앉아요, 제가.
<laughs>
아.
예,
후보 옆에 앉아가지고 좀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을 좀 하고, 그래 하면서 이왕 이제 지점으로 오셨으니까 우리 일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자.
음, 음.
음.
좀 가볍게 좀 풀어주는 형식으로 저는 이제 백지 오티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주로 이
요렇게.
음.
방에서 많이, 예, 예, 네,
그렇죠. 요 방에서 요, 요게 이제 백지 오티잖아요. 그죠?
백지를 가지고, 어, 긴장감을 일단 풀어준 상태에서 진행을 한다, 그죠?
그렇죠. 음, 음. 예, 예, 예.
음,
예, 백지 오티를 하면서 저도 그분을 파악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 사람한테 우리 거를 설명을 하지만은 난 이
아, 서로. 음.
아, 쌍방향이다.
사람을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파악을 하면서 정말 아닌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하지 않아요.
음,
아니다 싶으면은 설명을 많이 하지 않고 그냥 다른 이야기로 뭐 다음에 봤으면 좋겠다.
네, 음,
그렇게 하는 편이지 저는 뭐 하죠.
일 차 selection을 과감하게
지점장님 직접 다,
그렇죠, 그렇죠.
진행하시네, 그죠?
음, 사람을 모르고,
제가 오늘 아침에도 조회 시간에 야, 우리 지점에 맞는 수준에 맞는 후보자를 좀 모시고 온나 세미나 때.
음,
너무 못생긴 사람 좀 제발 좀 들고 오지 말아봐라.
음,
저는 그런 이야기를 대놓고 해요.
인물을 따지시네.
좀 따져야죠.
<laughs> 예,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야 되는
어,
네,
일인데 너무 정말로 아니면 안 되거든요.
음, 기본이니까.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 구미스타 지점에 들어왔을 때
그렇죠.
음, 되게 다들,
다 보기가 괜찮죠.
되게
네,
응, 응.
용모가 좀 준수하신 분들이 많이 보였어요.
네, 복장도 되게 단정하시고, 맞습니다.
아, 다 괜찮아요. 정말로 예를 들어 뭐 살- 좀 살이 쪘다거나 뭐 이런 걸 떠나서 얼굴이 막 이뻐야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만나러 갔을 때
음, 그렇죠.
이미지가.
그래도 예, 비호감이면 안 되거든요.
음, 음,
음.
비호감이면 안 돼. 그래서 하, 너들이 봐도 좀 못생긴 사람 좀 제발 들고 오지 마.
<laughs>
저는 그런 이야기 대놓고 이야기를 해요.
예,
그래서 없습니다.
반발하시는 분은 없습니까? <laughs>
아, 다 공감하죠.
그러니까, 음,
근데 너무 아닌 사람이 막 들어, 지점이 들락거리면 수준, 수준이 떨어지니까.
그 제가, 제가 이렇게 듣기로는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호감이 있어야 된다.
<laughs> 예.
음.
그렇죠.
그런 거죠.
매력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어,
음, 가장 기본적인 부분.
어쨌든 간에 보기가 좀 괜찮아요. 인상이 좋든지 뭐 밝든지 아니면
음,
음,
뭔가 있어야 돼요.
저희들은 인상이 좀 괜찮습니까?
어이구, 인상 끝내주죠.
아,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멋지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사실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이분들을 우리 일을 이제 하게끔 만들었을 때
음, 음, 네.
음,
그분들한테 정성을 정말 많이 쏟아야 돼요.
집중해서.
음,
그렇죠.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이미 에프피가 된 우리 에프피들도 언제 마음이 바뀔지 모르잖아요.
음,
그죠?
음,
에프피 십이 떨어질 때 내가 언제 집에 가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아직까지 에프피도 안 된 사람이 하루에 열 번은 뭐 안 바뀌겠어요?
음, 맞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다.
마음이 바뀔 것이다.
그렇죠. 그 마음을 우리가 딱 잡아주는 사람이 지점장이에요. 그리고 우리 소장 매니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영차월 교육할 때부터 정말로 정성을 많이 쏟는 편이에요. 물론 지금 어느 우리 뭐 교보생명 어느 지점장은 신인한테 정성 안 쏟는 지점장 없죠.
음,
다 쏟겠지만 좀 더 진심으로 정성을 쏟으면 그 사람들이 한 달 후에 거의 뭐 위촉이 저는 된다고 봐요.
음, 음,
그러면 혹시 정성을 쏟는다라고 얘기하니까 저희가 확 와닿진 않는데, 혹시 그 뭐 사례로 들 만한 뭐 최근에 있었던 일이나 뭐 들어주시면,
예. 예, 예. <laughs> 학과 안 닫았, 안 닫죠. 어, 저는 제가 신인 때 겪었던 이야기를 많이 해줘요.
네.
어, 어떤 얘기를?
음,
어, 저는 제가 구십육 년도에 교육받을 때 올 때마다 선물 주는 그 과장님 때문에 나는 교육을
네.
그럼 에프피부터 하신 거네, 그죠?
받았다. 그렇죠.
오케이.
와, 구십 점 동상.
그래서 제가 진짜 작은 선물이라도 신인들 볼 때마다 선물 챙겨줘요.
네. 음,
가방에 탁탁 넣어놨다가 예를 들어 신인이 많을 때 내가 못 들고 가면은 올라오라 하고
음.
네.
뭐 밥 먹이고, 내가 좀 적을 때는 내가 들고 내려가서 밥 먹이고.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남자 점장들이 그거를 아, 뭐 저 이거를 우리 이런 물건을 주면은 후보자들이 귀찮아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해요. 예, 예, 맞아요.
어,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
우리 특히 여성들은 정말 천 원짜리 장갑 하나를 줘도 주면은 좋아하거든요.
음,
야, 이게 그러니까 동성이기 때문에 이해를 더
그렇죠.
그렇죠.
잘하신다고 한 거하고 맥락이 같은데, 제가 지금 조금 이해가 됩니다,
예. 그렇죠.
어,
이제.
아니 남자
느낌이 있어요?
예, 예, 예.
지점장들은 물건을 아까워서 안 주는 게 아니야. 저는 알거든요.
그렇죠.
그거 주면 좀, 좀, 아유, 이거,
아우 이거 뭐 저도 뭐 귀찮아 할 건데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거 갖고 갈 때 힘들어 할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음,
우리 이코치님도 그런 적 있죠?
그렇죠. 저도 뭐, 그렇죠.
이거 주면 뭐 좋아할까?
웬만한 큰 거 아니면
공짜로 주는 거는
예, 예, 머쓱해서 집어넣은 적도
뭐 그냥,
응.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남자들이 그게 조금 실수하는 거야.
예. 아, 오늘 중요한 포인트 말씀하시네요.
음,
저는 지점에 어느 지점을 가도 우리가 뭐 우리 봉사품은 많이 차에 쟁겨져 있잖아요.
네.
음,
음,
그것들을 저는 일부러도 다 남겨놓거든요. 괜찮은 거는 요건 다음 달에 신인 한 번 줘야 되겠다 이런 거 있거든요.
음,
그러면 매일 내가 예를 들어서 매일 줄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지금 우리 구미는 뭐 이렇게 교육장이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신인을 보는데 그때마다 절대 빈손으로 안 가요.
음. 아, 꼭 선물을 작은 선물 준다.
우리 에프피들도 그렇잖아. 저는 에프피들하고 활동하는데 절대 빈손으로 나가지 마라.
음.
고객들은 물론 첫인상도 보겠지만 너들 손 제일 먼저 본다. 왜?
음.
어, 이 사람이 내 올 우리 집에 오는데 손에 뭐 선물이라도 하나 들려있나? 손 먼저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절대 빈손으로 못 나가게끔 하는데 지점장도 마찬가지지. 그럼 신인이 지점장이 밥 먹자 했는데 당연히 뭔가 선물을 하나 줘야지 좋은 거지, 안 그래요?
음. 음. 그렇죠.
근데 만약에 뭐 고객이 아, 이런 거 주시면 부담스러워서 저 안 돼요 이렇게 말하는 게 빈말일 수도 있겠네, 그러면.
그래서 음 아이고 백 퍼센트 빈말이지. <laughs> 노인들 빨리 주고 싶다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지.
시청자분들, 지점장님들 꼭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굉장히 이,
마음이 담긴 작은 선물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예, 지점에 많이 있으니까 막 주세요, 막.
어,
네.
주면은 다 좋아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항상 이래요.
뭐든, 어,
음.
아우, 지점장님 너무 많이 받아가 부담스럽다 이래요. 신인들이. 그러면은 지약이다 이래요.
쥐야?
어, 어, 지약이다.
음.
절대로 이거 받고 너들 이제 딴짓 못한다 이거.
어.
그래서 어쨌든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줘요. 저는.
음.
어떨 때는 제가 이제 저쪽 교육장에 일부러 가거든요.
네.
가서 이 층에 우리 교보 백화점 한번 가볼래? 걔가 들고 내려가요.
소비자.
예. 소비자 가서 내가 너들 사고 싶은 물건 집어봐라요. 그러면은 정말 괜찮은 물건들도 내가 좀 많이 사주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정말 좋아해요.
아, 시인들.
너무 좋아해요. 일단 한 달 동안은 그렇게 해서 지점장하고의 정을 돈독하게 만들어 놔야 돼.
음.
한 달 동안 집중해서.
음.
그렇죠.
교육받는 동안에.
그러면 딴 생각할 틈을 안 주시는 거네.
안 주죠.
음.
그러면서 저는 밥을 먹을 때 지점장이 막 밥 먹는다고 정신 팔리면 안 되잖아.
네.
신인들은 맛있게 먹되 지점장은 어쨌든 이 사람들을 설득할 거리를 자꾸 꺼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어, 현재 이제 저, 저차월 에프피들을 제가 많이 이야기를 하죠.
음.
음.
아, 식사하는 동안
이야기하면서 그렇죠. 니 장기하는 거죠.
음.
에프피들은 고객들한테 가서 이제 니 장기하고 계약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건프를 뭐 종신 이야기하는 건데 지점장도 마찬가지예요. 신이라고 밥만 떡 멀거니 뭐뭐 그거 무슨 재미예요.
음.
되게 전략적인 어떤 식사 시간이 되는 거네요.
전략적이에요. 그렇죠. 억수로 힘들어요.
그러면 저차월,
<laughs>
<laughs>
저차월 그 사원을 배석시켜서 식사를 하는 경우도 그럴 때도 있죠.
배석을 할 때도 있어요. 일부러 데리고 가요.
네, 일부러.
일부러 데리고도 가고 어떨 때는 야, 우리 지금 있잖아.
어,
삼 차월인데 정말 그 에프피가 지금 어제 가서 뭐 어떤 어떤 계약을 그래 했어. 평든에 가서 한 집에 가서 이렇게 칠십오를 했어. 근데 그 에프피도 너들처럼 요래 신인 때 갈 때 한 군데도 없다 했다.
음.
음,
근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다. 계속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갈 때마다.
음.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아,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자꾸 하게끔 만들어주죠. 이제 그게 지점장의 한 달 동안 노하우예요.
그럼,
그냥 멀끄러니 밥 먹고 커피 마셔라. 아무 의미 없어요.
그럼 한 달 정도 집중해서 마음을 잡는다 치, 치더라도 그 이후에도 이제 사실은 사람이 늘어나다 보면 지점장님께서 케어해야 될 대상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일일이 다 챙기시려면,
예. 그렇죠. 예. 많죠. 근데 사실 이제 저희 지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매니저가 일곱 분이잖아요.
네.
그죠?
아, 매니저를.
일곱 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체계화됐거든요.
아, 막 그런 것
음,
어, 굉장히 시스템화되어 있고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분담스럽다거나 이런 게 없어요.
같습니다.
백 명이.
네.
굉장히 체계적으로 잘 도, 톱니바퀴 막 잘 돌아가듯이. 예,
그러면 정리를 하면
음.
예.
처음에 멋 모르고 왔을 때 애기
예.
음.
같은 시기, 특히 이 초기에 한 달 정도는 지점장님께서 직접 나서서
예. 예, 예.
케어를 하시고.
예.
케어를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 좀 믿고 이제 좀 위임할 수 있는 실력 있는
예. 예.
매니저.
매니저 계층들을 잘 활용하시는 거다, 그죠?
그렇죠. 잘 활용을
음.
예.
하지만 지점장이 절대 손 놓으면 안 되는 게
아, 손은 놓지 않는다.
음.
루키센터에 삼 개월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삼 개월 루키센터에서 매일 지점으로 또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매일 저는 그 사람들 다 봐야 돼요.
아, 루키센터에 끝나고
아.
예.
나서 매일 지점 와요?
지점 무조건 올라와요. 지점에 예, 예, 예.
건물이 다른 쪽에 있는데도, 아.
올라와요. 올라오면은
오.
음.
자, 예를 들어 오늘 같은 날 이제 김밥, 그죠?
네. 아, 지금 준비해 두셨네요.
뭐 김밥하고 뭐 이래 음료 이런 게 매일 우리 지점 거의 매일 아침 먹잖아요.
저 김밥 저희들 주려고 준비한 게 아니네요, 그러면?
아, 저기, 아, <laughs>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어, 카메라에 비치지 않지만 저쪽에
그러면은
아, 예, 김밥, 예.
간식거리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신인들이 이제 매일 우리 소장님들이 그게 이미 습관화 됐어요.
예. 어,
지점에 올라오면 지점장한테 인사하러 가, 하러 가게끔.
음,
아니, 그, 앉으세요.
예.
뭐 하십니까?
어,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예. 어, 어, 요게 이제
<laughs>
아이고.
오늘 루키 신인들이 오시게 되면, 예, 드시게 될 간식들입니다.
미리 준비해 놓으셨네요.
예, 미리 준비해 두신 겁니다.
어,
그러면 루키 신인들이 교육 끝나고 오전에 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본다, 그죠?
무조건 보죠.
어,
근데 이제 우리 소장님들이 고객 굉장히 어, 정형화 돼 있어요. 지점에 올라오면은 무조건 지점장한테 인사하러 가라. 그게 돼 있어요.
음,
그러면 지점장이 미리 뭐 나가서 밖에서 만날 수도 있지만 전부 다 이제 지점으로 찾아와요. 아우 지점장님 하고 아우 그래 누구 왔나 성규 왔나 뭐 뭐 저 누가 왔나 미서이 왔나 그러면은 나 김밥하고 이제 제가 하나씩 다 챙겨주죠.
네. 음.
그러면은 아우 배고팠는데 너무 잘 됐다.
그럼 저것도 일종의 미끼네, 그죠?
<laughs> 정이죠.
미끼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고 정 내는 거지 이제 정.
아, 죄송합니다.
예.
정, 정.
<laughs>
예.
근데 이제 저희 지점은 매일 아침에 먹을 게 있어요. 매일 있어요. 매일 매일 있기 때문에 어 <laughs> 있어요, 있어요.
제가, 제가 며칠 이래 와봤는데 항상 있었고, 어, 이 많은 인원들 이렇게 매일 아침 먹거리 준비하는 것도 장난 아닐 텐데.
어. 음. 근데 매일 준비하는 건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지점은 또 문화가 너무 좋아요.
네.
왜 그런가 하면은 생일자들, 생일자가 무조건 오늘은 뭐 진짜 하다못해 요플레 하나 내도 본인이 내고 싶어 해요.
음.
떡 내고 싶어 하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우리 자녀가 무슨 상 받았다고 내고 싶어하고, 차 샀다고 내고 싶어하고.
그게 혹시나 하지만 혹시 강압적으로 하시는 건 아니고.
예. 아이고, 절대 아닙니다.
<laughs> 그 얘기는 제가
어.
그,
한번 들어봤습니다.
예?
어, 요플레를 사도 백 개를 사야 되고,
예.
어, 그러니까
그렇죠.
김밥을 준비해도 백 개.
백 개죠.
얼마 전에
어.
어, 치킨은 스무 마리라거든요.
그 지원 담당 한 분이 좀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예, 예. 예.
네.
음.
사원들한테 표시해주고 싶다고 햄버거를 백 개를, 햄버거 백 개가 좀
햄버거, 햄버거 백 개. 예.
햄버거 백 개, 콜라 백 개.
말이 백 개지. <laughs>
근데 이거는 우리 지점에 거의 문화가 돼 있기 때문에
문화네요.
야, 그럼
음.
너무 잘 돼 있어요.
신인들이 이렇게 지점에 왔을 때, 교육이 끝나고 지점에
예.
네.
왔을 때 굉장히 따뜻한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이제 밖에, 이제 이런 사람도 있어요. 밖에 다른 일을 하던 분들 있잖아.
네.
그죠? 다른 일을 그 책이나 뭐 요런 거, 정수기 요런 거 하시던 분들이 잡 체인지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다른 회사 분들이, 그죠?
예, 예. 요분들은 그 이야기 하더라. 아우, 점장님, 아우, 보험회사가 자기 되게 삭막할 줄
음.
음.
알았는데 굉장히 따뜻한 데네요, 이래.
어, 아,
<laughs> 문화가 다르다.
자기들이 밖에서 느끼지 못했던 게 다 있다는 거지.
음.
야, 이게 신인들 정착하는데 큰 도움 되겠다.
아니, 예, 예. 큰 도움 되죠. 그 문화가 정말 중요해요.
그러네.
저는 그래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게 사람이 많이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도록 잡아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소위 말해서 recruiting, 양성, 이게 완벽히 갖추어진 체계화된 지점이라 봐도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죠. 그 저는 이제 이래 보는 거지. 오늘 우리 코치님들이 뭐 recruiting에 관해서 업적에 관해서 이야기하시는데 그거는요, 딱딱 띄어서 이야기할 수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다 연결이에요.
어, 연결된다.
음.
저는 동그라미라고 봐요. 왜 그런가 하면 어, 금방 이야기했던 요런 문화들 때문에 우리 신인들이 일하는 게 재밌어지고,
음,
네.
요런 문화들 때문에 어, 보험회사가 나는 삭막한 줄 알았는데 되게 따뜻한 데고, 뭐 빨간 펜에서 못 보던 그런 문화들, 코웨이
음.
음,
정수기에서 못 보던 그런 문화들이 여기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많이 놀란다.
음.
그리고 굉장히 풍요롭대.
풍요롭다.
음.
그렇게 이야기해요. 예를 들어서 이거죠.
뭘 많이, 많이 주셨어?
그것도 아니고
<laughs>
어,
예를 들자면 이제 책을 하다 오신 분들이 많거든.
네.
요분들이 그쪽에 일을 할 때는 밥을 한 끼 먹는 것도 굉장히 눈치를 봤대요.
음,
밥 한 끼 먹는 것도 니 얼마 내고 니 얼마 내고 이렇게 더치페이해서 먹었는데, 어, 여기 와 보니까 물론 지점장이 뭐 경비로
음. 아, 서로. 음.
어,
신인 밥 사주고 하겠지만 굉장히 풍요롭다는 거죠.
어,
음.
매일 지점에는 먹을 게 있고, 그러면서
어,
음, 웃음 있고.
이분들이 또 사람을 데리고 오는 거잖아요. 그 저는 recruiting에 비결하는데 뭘 하나 똑똑 떼서 이야기하는 거 저는 안 맞다고 봐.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아, 비결을.
그래서 신인이 신인을 한다 그러잖아. 그죠?
음.
그게 지점의 그런 문화가, 문화가 영향을 많이 미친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아이고, 엄청난 거죠.
일단 이 안으로, 문화권 안으로 들어오면
그렇네요.
그렇죠.
동화되어 버린다, 그죠?
그리고 이제 문화라 하는 거는 우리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죠. 그죠? 문화는 어떤 리더나 누군가가 그런 문화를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정착이 되는 거잖아.
어,
잠시만, 이쯤에서 한번 중간 정리를 한번
예.
예, 제가 사실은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했던 게, 어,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지점장을 해봤단 말이에요.
해주시죠.
우리 코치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죠?
예.
그렇고.
조직을 이렇게 늘린다, 대형화시킨다는 목표를 가지고 다 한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근데 삼십 명 정도의 재직을 백 명으로 이렇게 키우는
음.
늘린다라는 의미.
저는 사상 유례 없는, 이거는 전대무문한 일인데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음,
예, 예.
특별한 게 있을 것이다. 저는 뭐 이런 생각도 했어요.
음,
사실은 경비가 많으니까 돈을 많이 썼을
음.
음.
수도 안 있겠나 했는데, 아, recruiting은 그런 것만으로는 되지
예, 예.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않는다라는
그죠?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생각이 들었고, 방금 좀 인상 깊었던 얘기가
예, 예.
음,
안으로 들어왔을 때 이제 정말 정성을 쏟는다.
네네.
음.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예, 예.
매일매일.
예.
음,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 정성을 쏟고 나서 본인 혼자만 쏟으면 한계가 있을
그렇죠.
음.
텐데, 그 또 믿음직스러운 우리 매니저 계층들이 또 도와주시니까 들어오신 분들은 일단, 어, 우리 구미스타의, 어, 저 사원이, 어,
예, 예. 음. 그렇죠. 음.
가족이 되는.
정상적으로 가족이 이제 되는 이런 시스템화된 이런
그, 네네네. 맞아요. 예.
음,
문화가 어떻게 보면 딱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잘 되네.
구미스타 지점에 정착돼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하는 게 뭔가 하면 우리 식구가 될 사람은 잘난 사람 필요 없고 특별한 사람이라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네,
그죠?
맞습니다.
본인들 같은 사람을 모시고 오면 된다.
음,
우리 저 에프피들한테 본인들 같은 사람, 평범한 사람이 우리
좋습니다.
음, 우리 가족이 된다.
식구가 되면 좋겠다.
그러면 예, 예, 맞아요.
그래서 특별한 사람 찾지 마라.
어.
음,
인성, 저는 첫 번째로 꼽는 게 인성을 보거든요.
이뻐야 된다면서요.
음.
이쁘기도 이뻐야 돼.
<laughs> 이, 이쁘고 인성이 되는 분.
너무 못생기면 안 되고, 아니 그냥 보기 좋은 사람 있잖아요.
어.
인상 좋고 좀 이쁘고 인성이 참 되면 좋겠다.
음, 아, 그게 더 중요하죠.
인성 안 된 사람은요 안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밝은 사람, 밝고 성격이 좋고 그 다음에 인성이 좋은 사람은 좀 모시고 오면 좋겠다, 후보로.
음, 성격도 밝고 성격이 좋은 사람. 음,
그러면 후보로 모시고 오면 지점장이 어쨌든
음.
음,
이 사람을 땡기는 거는 지점장 실력 또는 소장의 실력이잖아.
음,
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어, 일단 우리 지점에 들어오면은 나갈 수가 없는 거네. 나갈 이유가 없는 거네.
나갈 수가.
그러니까 나갈 이유도 없는 거고, 맞잖아요. 제가, 제가 느끼기에는 일단 우리 지점에 오는 게 힘든 거지, 와, 오고 나서 진행되는
어, 예.
음,
것들은 굉장히 체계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오랫동안 다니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음.
네네.
어떻게 보면은 백 명의 제, 재직이라는 게
예. 예.
아,
가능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맞습니다. 어, 지금까지 잠시 우리 구미스타 지점의 recruiting에 대한, 사람에 대한 부분들을
예. 어,
어.
얘기를 조금 들어봤습니다. 어,